자, 그러면 첫 번째 물품의 하역 백사십 조 이 규정에 첫 번째 나오는 내용을 보면요. 하역의 시기라는 규정이 나옵니다. 어, 외국무역선은 외국무역기는 백삼십오 조에 따른 입항 절차를 마친 후가 아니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항, 이 백삼십오 조라는 게 지난 시간에 했던 입항 보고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물적 서류와 인적 서류를 첨부해서 어, 선장기장이 세관장한테 입항 보고를 하죠. 물론 선상공사가 하는 사전 제출 규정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마친 후가 아니면 하역하거나 환적할 수가 없다. 여기서 환적이라는 용어의 정의는 우리 일 장에 있었어요. 동일한 세관 관할 구역 안에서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바로 밑에 어, 하역의 개념을 보시면 화물을 보세구역에서 반출해서 본선에 옮겨 실는 적재와 그리고 본선에서 양륙하여 하선 장소에 반입하는 하선행위를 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리는 것과 실는 것 다 포함하는 개념이 하역의 개념입니다. 관세법에서는. 맞나요? 네. 그래서 통상 어, 하역 이러면 우리가 실무적으로는 이제 하선이라는 용어를 많이 써요. 하선. 뭐 항공기는 당연히 하기 이렇게 용어를 쓰겠죠. 이것이 어, 하역이라는 개념이다. 다만 둘째 줄 중간입니다. 세관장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는 것은 첫 번째 줄 우리가 보셨던 입항 절차를 마친 후가 아니면 이 규정의 예외 규정이겠죠. 어, 본래 입항 절차를 완료해야만 하역 환적이 가능한데 허가를 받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따라서 이 뭐 이 규정은 불가피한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선사, 항공사 등을 지원하기 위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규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역을 하거나 환적할 수 없다고 했는데요. 이 경우 먼저 다음 페이지에 있는 이 번 목차 보세요. 이것을 하려면 세관장에게 신고를 하고 현장에서 세관 공무원의 확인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확인이라는 것은 담당 공무원, 즉 우리는 세관 공무원이겠죠. 세관 공무원이 입회를 하고 입회, 입회를 하고 필요하다면 검사까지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래서 상당히 큰 포괄적인 개념이죠. 입회, 필요하면 검사까지. 이것을 확인이라는 용어를 써요. 그렇다 보면 하역과 환적할 때마다 이 확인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지체가 되겠죠. 네, 그래서 단서를 보시면 확인이 필요 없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래서 이 규정에 의해서 거의 확인은 생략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특별한 경우에 한해서만 확인을 하는. 그럼 절차는 신고 플러스 확인인데 확인은 생략 가능하다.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앞으로 다시 오셔가지고 아, 일 번 갈로에서 허가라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단에 갈로 이 번 규정 역시 우리 지난 시간에 몇 번 보셨던 내용이 동일하게 나오죠. 똑같다라고 생각하세요. 십 일이고 만약 그 기간 내에 없다면 기간이 끝난 날에 다음 날에 허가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